안녕하세요. 황소부동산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무안군 해제면 산길리에 있는 임야입니다. 해제면사무소 오 분, 무안 황토 갯벌랜드 십 분, 칠산대교 십오 분, 북무안 아이씨 이십오 분, 무안군청 삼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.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용도지역은 보전관리지역, 준보전산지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. 토지면적 만 사백팔십이 제곱미터이며 토지 주위로 수로가 있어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도보 십 분 거리에 바닷가가 있으며 섬 모양을 가진 특색 있는 형태의 토지입니다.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. 시멘트 포장도로가 접해 있으며 도로폭은 약 삼 미터입니다. 표고는 약 백 미터이고 임야의 방위는 남향이며 경사도는 약 십오에서 이십 도입니다. 지대가 높고 주변에 높은 산이나 건물이 없어 일조량이 좋으며 마을과는 조금 떨어진 독립적인 위치에 있습니다. 전봇대는 가까운 곳에 있으며 토지 주위로 수로가 있습니다. 본 물건의 매매가는 일억 오백만 원입니다.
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 공육이 삼팔오 팔팔공삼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